신임검사 여러분, 우리에게 공존의 정의가 필요합니다. 세상이 변했습니다. 지금도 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국민이 그 변화를 이끌고 있습니다. 검찰만 예외일 수 없습니다. 검찰의 역할도 달라져야 합니다. 그간 우리들이 외우기만 한 검찰, 언론에 박제된 검찰 역할에 대해 배짱 있게 질문을 던져야 할 때입니다. 세상은 거악을 척결하고 불법을 일소하는 검사들에 주목했습니다. 언론은 권력자와 기업인을 구속시키고 사회적 관심을 받는 사건을 속전속결로 처리하는 검사들만 조명해 왔습니다. 언성히어로라는 말을 들어보셨습니까? 보이지 않는 영웅을 말합니다. 형사부, 공판부 검사는 골을 넣는 검사에 비해 주목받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있기에 우리 검찰은 유지되고 온전한 법 집행이 가능합니다. 더 이상 이들을 보이지 않는 영웅으로 치부해서는 안 됩니다. 어디서 근무하든지 어떤 업무를 수행하든지 열심히 일하고 헌신한 만큼 인정받고 주목받는 분위기를 함께 만들어 갑시다. 신임검사 여러분, 유능한 국가변호사가 되어야 합니다. 검사의 역할과 능력은 수사에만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숱한 개별 법률의 다양한 국가 사무가 바로 여러분 검사들에게 위임되어 있습니다. 위임의 근간은 신뢰입니다. 공익의 대표자이기에 국가가 맡긴 일입니다. 자긍심을 갖고 국가 변호사로서의 역할에 적극적으로 나서 주시길 당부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장석주 시인의 대추 한 알로 제 당부를 가름하겠습니다. 저게 저절로 붉어질 리 없다. 저 안에 태풍 몇 개, 저 안에 천둥 몇 개, 저 안에 벼락 몇 개, 저 안에 번개 몇 개가 들어있어서 붉게 익히는 것일 게다. 대추야, 너는 세상과 통하였구나.
항상 불의를 보면 참지 않고 낮은 곳을 항상 바라보며
오로지 법과 원칙에 따라
국가와 사회와 국민에 봉사하는
용기 있는 검사가 되고 싶습니다.